시편 오십사 편 오 절부터 칠 절까지 구약성경 팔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시편 오십사 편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한민수 권사님 새벽에 예물 드렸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고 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한 주간의 첫 시간을 주의 전에서 말씀과 기도로 찬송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주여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말씀으로, 기도로, 찬송으로, 감사로 가득 채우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늘 일용할 것들로 우리에게 채워줄 줄 믿사오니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늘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문제가 없는 날이 없지만 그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내 주 아버지 하나님, 기도자의 심령에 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을 합니다. 지금 빈자리가 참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심령들이 있는 줄 믿사오니 이번 한 주간 동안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통하여 놀라운 것을 보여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금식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묵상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는 가운데 서로를 독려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민수 권사님의 인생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 붙들고 지금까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싶어서 몸부림치며 살아왔습니다. 아버님, 천국문에 이를 때까지 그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필리핀에 가 있는 동안 여러분들이 얼마나 기도해 주셨는지 제가 말을 안 해도 다 느끼고 있습니다. 늘 감사드리고 함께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께 주신 좋은 것들 서로 나누고 서로 축복하는 모든 기도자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시편강해 백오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인생에 서원제만 있게 하지 마시고 낙헌제도 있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원제 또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낙헌제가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함께 묵상하다가 미처 다 보지 못한 오십사 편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시편 맨 앞에 붙어있는 표제어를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이 시편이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이 표제어를 보면 십 사람들과 사울과 다윗이 등장하지요. 다윗이 사울왕의 칼날을 피하여 그일라 지방으로 도망갔을 때에 그 땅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자기 동족들을 괴롭히는 것을 보고 다윗이 그들을 구해줍니다. 그런데 그곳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면 사울에게 발각될 것 같아서 그 옆에 있는 십황무지로 이동한 것이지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지난 시간에 함께 묵상한 부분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공격을 받아 막아주어서 그 일대가 안전하게 되었는데 너무나 뜻밖에도 그 지역에 사는 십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가서 다울이, 다윗이 여기 있다고 고발을 한 것이지요. 아니, 자기들을 죽음의 위험에서 지켜주었는데 그 은혜에 고마하기는커녕 고발한 것이지요. 그들이 자기를 고발할 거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다윗이 도망치지 못하고 사울의 군대가 턱밑까지 쫓아온 것입니다. 정말 막다른 골목을 만난 것이지요. 근데 그 막다른 골목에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막다른 골목을 기도의 골방으로 만드는 거 보게 되어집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하지요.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막다른 골목을 탄식과 한숨과 낙심과 절망으로 바꾸지 아니하고 기도의 골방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두 가지 확신이 들기 시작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구원해 주시리라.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데 나와 함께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해 주시리라. 하나님이 직접 자신을 구원해 주시든지 아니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해 주시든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과 확신이 마음 중심에서부터 생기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의 능력입니다. 요즘 내 인생에 막다른 길을 만난 것 같은 분이 계십니까? 그 자리를 반드시 기도의 골방으로 만드십시오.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생명의 길, 기적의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묵상했던 부분이고, 오늘 본문을 보면 막다른 골목에서 기도하는 다윗에게 또 다른 확신이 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 절 말씀 보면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다윗이 지금 주의 성실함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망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지금 나를 죽이려 하는 자들 가만두지 마십시오. 반드시 벌해 주십시오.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뜻이라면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도 되는 것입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놓고 하나님 저들을 가만두지 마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안에는 다른 의미가 담겨 있지요. 로마서 십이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은 로마 제국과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할 수 있거든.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이게 얼마나 우리들에게 중요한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악에게 지지 말고 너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다윗이 오 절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 나를 죽이려는 저들을 벌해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하나님 나는 그들에게 보복하지 않겠습니다.
그들이 나에게 행한 대로 되갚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나는 그들에게 선을 베풀며 그들과 똑같이 행함으로 악에게 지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판단과 처분에만 그들을 맡겨드립니다 하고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 손에만 맡겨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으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보호하고 섬기라고 부르신 것 아닙니까? 비록 지금 그들이 자기의 생명을 취하려고 하고 있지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그들을 섬기도록 하나님이 자기에게 기름을 부어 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그걸 아니까 그들에게 복수하고 되갚아 주려고 하지 아니하고 악을 선으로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윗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들로부터 보호하는 일입니다. 블레셋과 모압과 암몬과 주변에 있는 모든 이방의 위험으로부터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그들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백성으로 잘 다스리라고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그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지만 그들을 죽이는 것이 다윗이 해야 될 일이 아니라 그들을 살리는 일, 그들이 돌이키게 하는 일, 그게 바로 다윗이 해야 되는 일이지요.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싸울 자와 싸우십시오. 그 사람이 나와 싸울 자인지 여러분 분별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하든지 사랑해야 되는 자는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 받아내야 되는 자는 받아내야 되는 것이고, 기다려줘야 되는 사람들은 기다려줘야 되는 것이지요. 한마디로 영적인 피야 식별, 이게 우리에게 너무너무 필요한 거예요. 누가 싸울 자고 누가 섬겨야 될 자인지를 반드시 분별해야 되는 것이지요. 저 같은 목회자에게 성도는 싸울 자가 아닙니다. 아무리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다 할지라도 성도는 싸울 자가 아닌 것이지요. 그걸 저 같은 목회자가 잊어버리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엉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적과 아군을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를 조금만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하면 다 적인 줄 아는 것이지요.
우리가 싸워야 되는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니라 악한 사단마귀라는 것입니다. 싸워야 되는지 사랑해야 되는지 늘 깨어서 분별하고, 싸워야 될 자들과 싸우고 나머지는 하나님의 손에 다 맡겨 드리는 것입니다. 분별이 안 됩니까? 그러면 내 앞에 있는 사람들과 싸워야 되는지 사랑해야 되는지 분별이 안 되는 나는 일단 사랑하십시오. 그러나 사람의 중심까지 다 보시는 그 하나님은요, 내가 싸워야 될 자를 내게서 물리치시고 내가 사랑해야 될 자를 사랑할 수 있도록 내게 힘을 더해 주시는 것이지요. 내가 싸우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싸우시고 우리는 언제나 악을 선으로 갚아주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미워해도 마땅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영적으로 정확하게 피아를 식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거듭거듭 맡겨드리면서 사랑하게 해달라고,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최초의 인류였던 아담과 하와가 저질렀던 첫 번째 죄가 바로 이거 아닙니까? 내가 선과 악을 구분하려고 했던 거. 내 판단이 언제나 틀릴 수 있는 줄 알고 나는 사랑하고 판단과 심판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요즘 내 삶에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혹 있으십니까? 마치 다윗이 만난 십 사람들처럼 내가 선대한 사람에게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되갚아주거나 보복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들의 이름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알려드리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만 맡겨드립니다. 나는 그들의 악에도 불구하고 늘 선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지금 내 상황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나를 향한 모든 악들까지도 선으로 다 바꿔내서 이 세상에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나도 살고 그 사람도 살고 이 세상도 사는 거예요. 악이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사람들의 심성을 엉망으로 만들면서 악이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누군가는 그 악을 딱 받아서 선으로 바꾸어서 흘려보내야 우리 모두가 살 수 있을 텐데 우리 성도들마저도 내가 받은 악에다가 갑절 얹어서 또 돌려보내고 있다고 한다면 이 땅에 도대체 어떻게 되겠는가? 악이 돌아다니다가 나에게 딱 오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는 나를 통하여 다시 그것을 선으로 바뀌어서 내 다음 사람에게 갈 때에는 악이 아니라 선이 흘러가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다윗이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하니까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게 바로 기도의 능력입니다. 다윗의 마음속에 감사와 감격과 승리의 확신이 또 들고 있지요. 육 절과 칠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clears throat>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잘 보십시오. 다윗은 지금 기도의 자리에 여전히 있어요. 근데 여기 사용되고 있는 동사의 시제가 다 뭘로 되어 있어요? 과거형으로 써져 있어요. 여전히 막다른 골목에 있어요. 대적들이 코앞에 있어요. 근데 기도하고 있는데 모든 것들이 마치 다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마치 이미 일어난 일, 지나간 일인 것처럼 과거형 동사로 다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기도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모든 대적들이 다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다 과거형으로 쓰고 있는 것이지요. 구약의 수많은 선지서들에 나오는 것처럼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도 그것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 너무나도 확신 가운데 믿어지기 때문에 이미 과거형으로 써버리는 거예요. 마치 일어난 것처럼. 신학적으로 말하면 이것을 가리켜서 예언적 과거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반드시 일어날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이미 일어난 사건인 것처럼 과거형을 쓰는 것이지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 속에 내가 너를 반드시 구원해 주겠다, 저 원수들을 반드시 물리쳐 주겠다 라고 하는 확신을 주니까 다윗이요, 마치 그 모든 기도가 응답이라 된 것처럼 기도의 자리에서 이미 확신 가운데 감사와 찬송과 기쁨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정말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분명한 확신을 주시는 때가 정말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어떤 일이 실제로 다 이루어져야지만 그제서야 비로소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게 실제로 일어나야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도 내게 일어난 어떤 일을 놓고 너무나도 기뻐하는 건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근데 아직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확신만 다 주시면 곧바로 감사와 찬송이 쏟아져 나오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지요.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의 찬양을 쏟아낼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지요. 그게 바로 기도의 신비이고 영광이고 성도의 특권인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이 특별한 감사와 찬송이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이기고 실제 현장에 나아가서 우리는 전리품을 취하는 것이지요. 특별히 육 절 말씀 보면 다윗이요, 낙헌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말을 합니다. 이분이 참 은혜가 돼요. 여러분, 낙헌제가 어떤 제사입니까? 기쁠 낙자에 드릴 헌자, 제사, 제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기쁨으로 헌신, 나를 드리는 제사. 이게 바로 낙헌제예요. 그런데 낙헌제는요, 종종 서원제와 비교가 되기도 합니다. 서원제 많이 들어보셨지요? 장차 받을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서원을 먼저 드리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저렇게 먼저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서원을 담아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뭔가를 먼저 해주시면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고 서원하는 것이지요. 근데 낙헌제는 다릅니다. 조건이 붙어있지 않아요. 이게 가장 큰 특징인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이지요. 하나님이 뭔가를 먼저 내게 해주시면 나도 뭔가를 하겠다, 이게 아니라 아무런 조건을 달지 아니하고 내 헌신을 먼저 드리는 거예요. 낙헌제 굉장히 귀하지 않습니까? 누가 이 낙헌제를 드릴 수 있어요? 아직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응답해 줄 거라는 너무나 분명한 확신이 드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낙헌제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먼저 기쁨으로 나를 헌신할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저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주시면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이미 그 마음속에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막 밀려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제물을 드리겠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상황은요, 서원제를 드릴 만한 상황이에요. 막다른 골목 뒤에 지금 대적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지금 코앞에 와 있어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우리 대부분 서원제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시면, 나를 구원해 주시면 내 일평생 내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서원제를 드릴 만한 상황이에요. 근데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는 분명 확신이 탁 들기 시작하니까 서원제를 드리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낙헌제를 드리겠다고, 하나님이 이미 구원해 주신 것처럼 내가 내 삶을 헌신하겠다고 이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모습인지 모르겠어요. 서원제도 너무나 중요한 제사이지만 여러분과 저의 삶에 낙헌제도 꼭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이렇게 저렇게 해주셔야지만 비로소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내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것이 너무나 분명하게 믿어지기에 아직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서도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내 삶을 헌신했다고 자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앞두고 우리의 기도가 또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시편 백십구 편 집중 강해를 하게 될 터인데 주제 성구가 뭐라고 했지요? 하나님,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이게 주제 아닙니까? 근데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속에 이런 확신이 들게 되어지면 하나님, 이번 특별 새벽기도를 통하여 지금 내 모든 어두워진 눈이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 속에 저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적시성을 가지고 어느 새벽에 내게 훅 하고 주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면 여러분, 새벽 기도에 들어가는 우리의 심령이 어떻게 되겠어요? 사모하는 심령으로 오늘 새벽일까? 내일 새벽일까? 그 다음 날일까? 늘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듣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었으면 내가 기대했던 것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기도의 능력이에요. 기도의 자에서 이미 확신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방편인 기도 안에는 이 세상이 이해할 수도 없고 알지 못하는, 말할 수 없는 비밀과 영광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너무나도 견고하고 분명한 확신이 마음속에 밀려온다는 것이지요. 자기 확신이 아닙니다. 뭔가를 억지로 붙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진실하게 쏟아놓는 성도가 누리는 특권이지요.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시편의 다윗처럼 사면초가와 같은 막다른 골목에 처할 때가 정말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낙심하라고, 지치라고, 넘어지라고 하나님이 그 막다른 골목을 허락해 주셨겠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모든 문이 다 닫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늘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부르짖으라고, 믿음을 절대로 잊어, 잃어버리지 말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실지 또 간증을 사모하라고 하나님이 한 번씩 막다른 골목을 여러분과 저에게 허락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누리는 것은요, 이 땅에서 우리 성도들이 누리는 최고의 영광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쑥 들어가게 되었으면 더 이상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때가 되면 믿음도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다 이루어졌으니까. 그때 눈으로 다 보고 손으로 다 직접 만져지는 거예요. 더 이상 믿음이 필요 없는 것이지요. 구하기 전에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구할 것도 없어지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기도와 믿음이 필요 없는 거예요. 오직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만 내 삶에 있는 문제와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동안에 내가 그 문제를 붙들고 신음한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을 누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내 안에 믿음의 견고한 것들이 세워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그 어떤 환난이나 그 가운데 느끼는 아픔에 절대로 굴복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면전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경험하는 고난과 시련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었다. 그 자체가 이미 복받은 것이지요. 시편 칠십삼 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어떤 문제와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 내가 그 문제를 놓고 가까이 가서 부르짖기 시작합니까? 그 자체가 복이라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만난 고난과 시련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그건 진짜 재앙이 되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 복이 아니고 또 무엇이겠습니까? 고난과 시련이 있을 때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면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힘을 얻고 은혜를 얻고, 내가 기도한 대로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그 상태 속에서도 고난 중에 감사, 시련 중에 찬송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믿음으로 산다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능력이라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말해 주었는데 왜 기도가 능력이 되어지는지 기도의 골방에서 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있는 모든 일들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하는 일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게 하는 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